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와,
짱이다.
네, 오늘 충북대에는 저희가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렇게 또 만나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요. 네, 오늘 또 저의 고향에 이렇게 오게 되어서 너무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충북대 학생 여러분들 설문조사를 했는데 축제 때 보고 싶은 가수 1위가 에이핑크라고 혹시 투표를 한 게 맞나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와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두 곡이 끝났는데 앞으로 많이 놀 수 있는 곡들 남아있으니까요. 다들 즐길 준비 되셨죠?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앞에 여러분들이 안녕. 네, 여러분들이 되게 잘 따라해 주셨잖아요. 근데 이번 곡은 더 따라하기 쉬운 곡이에요. 미스터 입술 위에 달콤하게. 네, 그럼 바로 미스터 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람을 잘 본 게 맞았어요. 역시 잘 놀 줄 알고 잘 즐길 줄 아는 것 같아요. 맞죠? 그럼 우리 다음 곡 어떤 곡이 남아있죠? 자, 이번에 우리 남은 곡 어떤 곡인지 아는 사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다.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아, 너무 시간이 빨리 간다, 그쵸? 너무 빨리 가.
이제 두 곡 남았어요.
우리에게 6분이죠?
6분 넘게 남았어요.
한 7분 정도 아, 여러분 그 7분 동안 불타올 준비 되셨습니까?
아, 7분 남짓 남았네요.
불타올? <laughs> 불타올 준비 됐다고요? <laughs> 불타올 준비 되셨습니까? 자,
뒤에는 잘 보이세요? 안 보이죠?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네, 저희가 목소리로라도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더 크게 부를 테니까 뒤에서도 호응 많이 해주세요. 이쪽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LOVE 그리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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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고 나서도 여러분 좋은 추억 많이 만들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쉽지만 저희 마지막 곡 No No No로 인사드릴게요.
네, 좋은 밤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넘치게 아자!
다 같이 불러요, No No No.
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자, 잠시만요. 에이핑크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아나운서 김우중이라고 합니다. 저랑도 몇 번 뵀을 텐데 저희가 충북대 학생들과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습니다.
예.
우리 모두가 준비한 거 1년 2개월 만에 컴백이지 않습니까? 항상 지금처럼 이런 열정들을 항상 에이핑크 여러분 가슴에 품으시고,
조심하십시오.
항상 가슴에 품으시고 많은 분들에게 꽃이 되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대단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많은 또 언론사에도 왔기 때문에 우리 한번 뒤돌아서 학생 여러분과 기념사진 요거 한번 찍게요.
우와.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네.
자, 감독님 올라와 주시고 매니저 올라와. 자, 여기서 여러분들 예쁜 모습 나올 수 있게 같이 찍을게요. 네.